오늘은 부당행위계산부인과 이월과세에 대한 최신 판례를 통해 이 두 가지 개념이 세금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월과세의 기본 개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월과세란 부모로부터 증여받은 부동산을 수증자가 일정 기간 내에 양도할 때 양도소득세 계산 시 증여자의 취득가액과 보유기간을 기준으로 세금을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단기 양도를 통한 세금 회피를 방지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계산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증여자의 취득가액과 보유기간을 적용하여 양도소득세를 계산합니다. 이때 수증자가 납부한 증여세는 필요경비로 산입할 수 있으며 그 외 필요경비는 수증자 기준으로 적용됩니다. 다음으로 부당행위계산부인의 기본 개념을 알아보겠습니다. 부당행위계산부인이란 특수관계자와의 거래에서 경제적 합리성이 없는 비정상적인 행위를 통해 세금을 부당하게 감소시키는 경우 세법에서 이를 부인하고 세금을 다시 계산하는 제도입니다. 그렇다면 이월과세와 부당행위계산부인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배우자나 자녀에게 부동산 등을 증여한 후 수증자가 오 년 이내에 양도하는 경우 이월과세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이때 증여 및 양도 행위가 조세 회피 목적이라고 판단되면 부당행위계산부인 규정이 함께 적용될 수 있습니다. 최신 판례 동향을 보면 특수관계자와의 거래가 경제적 합리성을 결여한 비정상적인 행위인지 여부가 쟁점이 됩니다. 단순히 특수관계자가 이익을 얻었다는 사실만으로는 부당행위계산 부인 대상이 되지 않으며 거래의 모든 정황을 고려하여 판단해야 합니다. 특히 특수관계인에게 부동산을 시가보다 삼억 원 이상 낮게 또는 시가의 오 퍼센트 이상 차이나게 저가 양도하는 경우 부당행위계산 부인으로 양도소득세가 추징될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